물고기 뱃속의 요나. 이스라엘에 요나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었지요. 어느 날 하나님은 요나에게 말씀하셨어요. 요나야, 니네베 성으로 가거라. 그곳 사람들에게 나쁜 짓을 그만두라고 전해라. 니네베, 니느웨는 아시리아의 수도로 매우 큰 도시였어요. 니네베 사람들은 싸움을 좋아하고 걸핏하면 이스라엘을 괴롭혔답니다. 요나는 니네베로 가기 싫었어요. 니네베로 가라고? 아시리아가 그동안 얼마나 이스라엘을 괴롭혔는데. 그런 사람들은 그냥 죄짓고 살다가 죽게 내버려두는 게 낫지. 요나는 니네베로 가지 않으려고 마음먹었어요. 그래서 일부러 다른 곳으로 가는 배를 탔지요. 배가 바다를 건너고 있을 때였어요. 구름 한 점 없던 하늘에서 갑자기 폭풍이 일기 시작했어요. 요나가 달아나는 것을 막으려고 하나님이 보내신 폭풍이었지요. 엄청나게 큰 폭풍이 바다를 뒤흔들었어요. 요나가 탄 배는 산 같은 파도에 휩쓸려 작은 가랑잎처럼 이리저리 흔들렸어요. 뱃사람들은 새파랗게 질렸어요. 저마다 자기가 믿는 신에게 살려달라고 소리쳤답니다. 그때 요나는 배 밑바닥에서 쿨쿨 잠을 자고 있었어요. 사람들이 화가 나서 요나를 깨웠지요. 지금이 어느 때라고 잠을 잔단 말이오? 폭풍과 파도는 점점 거세어졌어요. 사람들은 누가 죄를 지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제비뽑기로 죄 지은 사람을 가려내기로 했답니다. 제비뽑기에 걸린 사람은 요나였어요. 요나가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제가 섬기는 하나님이 폭풍을 보내신 겁니다. 나를 바다로 던지면 다시 잠잠해질 겁니다. 뱃사람들은 요나를 성난 바다에 던졌어요. 그러자 폭풍이 사라지고 바다는 잠잠해졌어요. 바로 그때 어디선가 커다란 물고기가 나타나더니 요나를 꿀꺽 삼켜버렸답니다. 요나는 사흘 밤낮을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저를 살려주세요. 그러자 물고기가 입을 쩍 벌려 요나를 토해냈어요. 물고기 뱃속에서 나온 요나는 파도에 밀려 다시 무트로 올라왔어요. 요나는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렸어요. 하나님은 요나에게 말씀하셨어요.
지금 곧 니네베로 가서 나의 말을 전해라. 요나는 니네베로 갔어요. 그곳 사람들에게 40일이 지나면 니네베가 무너질 거라고 전했지요. 그 소리를 들은 사람들은 모두 잘못을 뉘우쳤어요. 하나님은 그들을 모두 용서해 주셨어요. 알쏭달쏭 궁금한 이야기 속 성경. 1. 니네베는 어떤 곳인가요? 티그리스강 동편에 있었던 곳이에요. 성의 둘레가 약 96km이고 1500개의 탑이 있었어요. 성벽의 높이는 약 30m이고 성벽 위로 세 대의 마차가 나란히 달릴 수 있었어요. 이 성 안에 약 60만 명의 사람들이 살았을 것으로 짐작돼요. 2. 하나님은 왜 요나에게 니네베로 가라는 명령을 하셨나요? 하나님은 착한 사람만 구원하시지 않아요. 나쁜 사람도 잘못을 뉘우치고 구원받기를 바라셔요. 그래서 요나를 니네베로 가라고 하신 거예요.